저기한테 해달라 그래.
아, 건방져 아주 그냥. 담배 피러 가고. 되게 수학 좋아해. 재밌어. 연술 시켜야지. 주눅 들지 마, 주눅 들지 마. 어깨 펴. 아, 태형 계속 주눅 들어.
와우.
아, 용병이야, 저 아저씨.
사과하지 마, 사과하지 마. 왜 사과하지 마? 사과하면 미안해. LG화학은
나이스.
지쳤다. 용병 지쳤다, 용병. 용병 지쳤다.
백코트해, 백코트해, 백코트.
아우. 오. 나이스 패스다. 용병이야, 용병. 형, 주현이 형, 용병이야, 용병.
쏘지. 왜 안 쏴? 슛 쏴, 슛 쏴.
네, 여기까지. 그렇지. 어우. 좋아, 좋아.
쉽지 않은데.
어려운데.
<laughs> 슛!
나이스, 나이스. 용병 부상. 용병 부상.
왜 그렇게 잘해가지고
문기영 교체.
쏴야 돼. 아우.
줬으면 이중 동작 시간 잡아야 되는데 잘 안 돼.
나이스. 아, 리바가 완전.
아니 우리 키 큰데 왜?
와, 씨. 나이스.
어우, 스페인 스텝.
오.
할 수 있어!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
네? 상관없지 않아요?
아, 링 위로 올라가면 안 맞아도 괜찮아?
겹쳤다.
1초 남았다, 1초.
공격 시간 1초야.
바로 슛. 링.
아웃.
오버타임이야, 오버타임.
와우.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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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뭐야?
쏘지.
아, 누구 빠졌구만.
아이고, 못 찍었다. 이런.
아, 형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이제 형이 최종 승리자야. 인스타에 올라가니까. 점수는 안 나오고.
누가 보면 위닝샷인 줄 알아.
뭐야, 검은색이 뛰고 있네?
검색이 형도 뛰고 있어. 더블 스쿼드 뛰고 있어.
문경 거예요?
다 따라잡았다. 거짓말이야.
얼마 차이 안 나네, 5점 차면.
이길 수 있어?
와.
어우,
어.
어우, 어떡하냐?
아.
누구 발을 밟은 건가? 밟았어?
아니, 아저씨, 손 빼야 돼, 손.
밟았어?
밟혔나봐요. 밟힌 건지 밟은 건지. 아이고.
내려오다가 이렇게 밟혔나 본데?
근데 쟤네 저는 좀 약간 그렇게 위험하게 뛰어. 스텝을 너무 많이 밟아 아프게.
너무 길게 밟으니까.
다칠 것만 같아 또.
좁은 데서 길게 밟으면. 나이스. 와.
몸을 사려야지 아프게.
태양 뛴다, 태양 뛴다! 야!
오.
역시 귤을 먹어야 돼, 귤을.
비타민 C예요, 형. 아이고. 오호.
자, 형 과감하게. 과감하게. 진드지야, 진드지 센터. 못 들어오게. 형 어디가?
태양 위치가 애매해.
태양 어디가? 태양 왜 돌아다녀?
플레이.
태양 왜 자리 못 잡아?
쓰리. 나이스!
아이고.
까비 까비!
아쉽다. 아이고.
하체 운동을 해!
아, 이거 83년생들 하체가 부실하네. 아,
야, 다 집합시켜, 이씨.
이거 아니, 하체가 부실하네. Three. Three, three, three.
동점!
야, 이씨.
아니, 운동을 제일 열심히 하는 사람들 하체가 제일 부실하네.
야, 그러다 다시 만나, 이씨. 안 되겠어, 야, 이씨. 어? 고기집에서 집합.
헬스장이 아니고요.
어, 먹어야지, 일단.
와우. 와, 멋있었다.
야, 아우.
그러니까. 아, 돌아갔으면 오늘 끝인데. 아, 1차 수비는 좋은데, 타영도.
빨리 공격하고 하나 수비해야 돼. 스크린을 걸어주던지, 공격을 하던지. 시간이 뭐가 많아?
비겼다.
끝났어.
비겼어. 수고하셨습니다.